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우수근의 진짜 동북아 수근수근 시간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오늘은요, 이웃나라 일본, 일본의 역대 최장수 총리였던 아베 신조, 아베 신조 씨의 운명에 대해서 한번 전망해 볼까 합니다. 네, 아베 신조 씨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죽어가고 있고요. <laughs> 역설적으로 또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코로나십구 덕에 살고 있는데요. 아베 신조의 최종 운명은 과연 어떠고 향후 일본의 정국은 어떻게 전개될 것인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까 하는 것입니다. 네, 아베 총리와 코로나십구는 정말 특별한 인연이라고 할 것 같습니다. 근데 단지 한 번의 악연으로 끝나지 않기 때문에 이런 말씀 드리는 것인데요. 먼저 그 아베 신조는 뭐 코로나십구가 창궐하기 전에 올해 이천이십 년에 도쿄올림픽을 성공적으로 개최하고 경제 성장을 시키는 모습을 보임으로써 숙원하던 일본 헌법을 개정을 하고 그를 통해서 군국주의 기틀을 계속 다져나간다라는 원대한 꿈을 꾸고 있었죠. 하지만, 하지만 그 코로나가 갑자기 돌발적으로 창궐됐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그렇게 공들였던 도쿄올림픽도 결국은 물 건너가게 됐죠. 그런데 이 올림픽에 대해서 미련이 많았던 아베는요, 코로나십구 창궐 초기에 신속하고 적확하게 대처하기는커녕 쉬쉬쉬 하고 은폐하고 정말 도무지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지 모를 정도의 어떤 꼼수로 일관해 왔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요, 일본 국민들 그 높던 아베에 대한 지지율을 확 떨어뜨리고 지금 아베 총리는요, 집권 이래 최저의 지지율을 보이고 있는 상태인 것이죠. 더군다나 일본 사회에서 아베 총리를 지지하지 않는 이유로는요, 불신, 신뢰할 수 없다, 그리고 무능하다. 아베 총리가 가장 자랑해오면서 자긍심을 느꼈던 나는 능력이 있고 모든 것을 국민들과 함께 상의하면서 신뢰의 토대를 기반으로 해나가겠다라는 것. 나름 그렇게 하려고 노력은 해왔죠. 그런데 그것이 한순간에 물 건너간 것입니다. 얼마나 수모스럽겠습니까? 그러다 보니까요, 일단은 정치는 참 그렇지 않습니까? 일본의 자민당은요, 아베 신조로는 다음번 중의원 선거에서 참패할 수도 있다 해가지고 아베 신조를 교체하기 위한 그런 물밑 작업이 지금 이루어지고 있는 상태인 것이죠. 하지만 이와 같은 상태에서 코로나십구가 또 아베 신조 총리를 살리고 있습니다. 역설적으로. 무슨 말이냐? 일본 국민들 그리고 일본 자민당 정권의 내부 분위기를 볼 때 아베 총리 같은 경우는 뭐 가차없이 뭐 물러나지 않으면 안 되는 그런 분위기입니다만, 일본 사람들은요, 야, 지금 전쟁 중인데, 코로나십구와의 전쟁 중인데 이 상태에서 아무리 무능하고 신뢰할 수 없는 사람이라도 최고의 장수, 최고 지도자를 바꿔치운다는 것은 더 안 좋을 수 있다. 꼴 보기 싫더라도 저 사람 손으로 이 코로나가 더 잘 극복되게끔 그때까지는 지지를 해준 다음에 다시 생각해보자 라는 식으로 역설적으로 코로나십구가 지지부진하게 이어지는 상황 속에서 아베 총리는 총리직을 계속 수행하고 있는 것이죠. <laughs> 그렇다고 마냥 좋아할 수만은 없는 그런 상태지 않습니까? 네, 이와 같은 상태 속에서 자, 아베 총리 하면은 꼼수 대마왕으로 유명하지 않습니까? 아베 총리는요, 진중하게 자성을 하고 성찰을 하면서 코로나십구를 더 잘 극복하기 위해서 노력하는 모습을 보이지만 그 이면에서는요, 그 다음 수를 준비하고 있는 것이죠. 이미 아베 신조 총리, 지금 아직도 총리직을 수행하고 있습니다만 레임덕에 이미 들어갔고, 아베 신조 총리가 총리직을 그만두는 것은 뭐 이미 시간 문제입니다. 시간 문제입니다. 하지만 아베 신조는요, 다음번의 일본 정국의 자기의 영향력을 극대화시키기 위한 그런 물밑 작업을 코로나십구가 진행되는 이와 같은 상황 속에서, 즉 총리직을 수행하는 이 상황 속에서 꼼꼼히를 지금 벌이고 있는 것이죠. 자, 어떤 꼼수를 벌이고 있는지 한번 볼까요? 차기 일본 정국을 현재 이천이십 년 유월 현재 전망해보면요, 두 사람이 아베 신조를 이을 후임 총리로 물망에 오르고 있습니다. 먼저 이시바 시게루 전 간사장입니다. 이시바 시게루 전 간사장은요, 일본 국민들한테 인기가 상당히 좋습니다. 똑 부러지게 얘기를 하고요. 특히 이웃나라 한국이라든가 중국과의 관계에 대해서도 잘 할 필요가 있다라고 역사에 대해서도 대승적인 모습도 보이는 등 어쨌든 일본 사회에서 국민들한테는 지지가 있습니다. 인기가 있습니다. 하지만요, 이시바 시게루는 자민당, 네, 자민당은 이미 아베 신조가 집권한 다음에 국우익 위주로 가게끔 상당히 우익화됐지 않습니까? 우익화해서 구우익으로 많이 걸쳐지게 만들어져 버렸거든요. 음, 이시바 시게루의 이 건전하고 합리적인 그런 사고를 싫어하는 자민당 정, 자민당 의원들이 더 많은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시바 씨는요, 자민당의 의원들 사이에서는 인기가 별로 없습니다. 그런데 총리가 되기 위해서라면은 집권당의 총수가 돼야 되는 것이고, 그렇다면 자민당의 총재가 돼야지만 총리가 될 수 있는데, 자민당의 총재는 자민당 의원들에 의해서 선발이 되거든요. 이와 같은 측면에서 이시바 씨는 약간 불리한 면이 있죠. 하지만 인기가 점점 더 아베 총리도 실망하면 할수록 국민들의 인기는 점점 더 높아지기 때문에 이시바 씨는 그걸 많이 살리려고 하고 있죠. 그러다 보니까 아베 총리는요, 사실 자민당에서 가장 싫어하는 사람이 이시바 시게루 씨입니다. 자기랑 사사건건 반대되는 얘기를 하고 자기는 점점 떨어지는데 이시바 씨는 점점 올라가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 이시바 씨의 인기가 올라갈수록 아베 총리는 이시바를 대체할 만한 자기 사람을 새로 키울 필요가 있는 것이죠. 그 새로운 자기 총리 후계자로서 생각하고 있는 것이 바로 기시다 씨입니다. 기시다 씨는요, 전 정조회장, 우리 정책위의장을 했던 그런 사람으로서 뭐 아베 자민당 정권 안에서 지금 가장 큰 파벌은 아베 파벌입니다. 기시다 씨 파벌은 사 위라든가 오 위 정도밖에 되지 않거든요. 기시다 씨 같은 경우는 아베 말을 잘 들어야지만, 즉 아베 팔의 도움을 받아야지만 자기가 총재가 되고 그래서 총리가 될 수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기시다 씨는 아베가 하자는 대로 손탁구 하라고 하죠. 일본말로 알아서 기는 모습을 많이 보이는 것이죠. 이와 같은 상태에서 이시바 씨 인기는 계속 올라가고 아베는 그러면 그럴수록 기시다 씨에게 힘을 많이 실어주고 있는 상태입니다. 자, 그렇다면요, 이와 같은 상태를 볼 때 아베 파벌이 자민당 내에서 가장 힘이 세기 때문에 아베가 그만두게 되면 그 전까지 기시다를 확실히 차기 총리로 만들 작업을 끝내다시피 할 것이고, 기시다 씨가 집권하게 되면요, 뭐 일본 내부에서는요, 아베의 꼭두각시 역할밖에 할 수 없을 것이다라는 그런 이야기가 벌써부터 공공연하게 나오고 있는 지경입니다. 자, 그러면은 기시다 씨가 집권하게 되면은 한일 관계는 어떻게 될까요? 하나만 얘기할게요. 기시다 씨가 외무장관, 그러니까 외교장관, 우리식으로 하면 외교장관이죠. 외무대신을 할 때 박근혜 정부 때입니다. 윤병세 전 장관과 함께 한일 위안부 합의, 한일 위안부 합의를 합의에 서명한 사람이 바로 이 기시다 씨입니다. 자기가 총리가 돼가지고 자기가 서명한 걸 확 바꿀 수는 없죠. 더군다나 자기는 힘이 없습니다. 뒤에는 아베파가 있거든요. <laughs> 여기까지만 얘기하더라도 기시다 씨가 집권하게 되면 한일 관계는 어떻게 될지 좀 이렇게 말하는 것도 안타깝습니다. 한일 관계를 위해서라면은 이시바 씨가 총리가 되었으면 좋겠다라는 대한민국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작은 바람을 한번 성취되기를 기원해 봅니다. 어찌됐건 날씨가 점점 더워지고 있는 이 초여름, 일본 열도, 우리보다 그렇지 않아도 더운 나라 열도입니다. 그 열도에서는 코로나가 진행되는 동안에 차기 아베의 영향력을 극대화시키기 위한 꼼수 대마왕 아베로 인해서 일본 열도가 더 더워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잘 지켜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우수근이었습니다.